자녀를 죄인으로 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 부모들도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크리스찬 부모의 길입니다. 생물학적 부모도 뭐 맞지만 법적 부모도 맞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복음적 부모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자녀들을 두신 분도 있지만 아직 미혼도 있고 뭐 결혼 안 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도 얼마든지 영적 아버지, 영적 어머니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도 어떤 나이든 결혼 안 한 형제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또래들 보니까 뭐 다 결혼해서 애들 있지? 예, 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 친구들 뭐 고등학생도 있다 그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영적 아버지더라고. 참 교회에서 영적 아버지 역할을 잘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아이들을 붙들고 영적으로 잘 이끌어가는데 그 영적 자녀들이잖아요. 그런 역할을 하는 영적 아버지, 영적 어머니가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있는 모든 일들을 일차적으로 가정에 맡기셨습니다. 생각해 보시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거 가정을 전제로 한 거 아니에요? 가정 없이 어떻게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겠습니까? 가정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학교도 만들고 병원도 만들고 교회도 만들고 다른 제도들을 만든 거라고요. 그래서 가정이 건강하지 않으면 나머지가 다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이 하는 일이 뭐냐? 우리가 제일 먼저 만나는 의사가 엄마 아닙니까? 엄마? 저 이렇게 옛날에 아팠거든요. 아프다 그러면 우리 어머니가 와가지고 호호 해주면 안 아팠어요. 이상하죠? 그 파스를 붙여도 아픈데 호호 그러면 안 아팠어요. 그리고 엄마 손은 약손, 그리고 배를 만져주면 배도 안 아팠어요. 그리고 무식하게 된장을 발랐어요. 근데 안 아팠어요. 왜냐하면 아픔보다 더러움이 더 심했기 때문에 안 아팠어요. 제가 동남아시아를 갔더니 거기 이렇게 그 손, 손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게 많이 발전됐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거기 계신 선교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못 사니까 약도 없고 의사도 없대요. 그러니까 한번 당해보래. 애는 막 울고 아프다 그러는데 약도 없고 의사도 없고 그럼 할 게 뭐 있냐고. 그냥 애 만져주는 거. 그냥 여기저기 만져주면서 뭐, 뭐 소위 말하는 기도해주는 거죠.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애가 뭐 많이 아프다 그럴 때 어디 눌러주면 그게 뭐 혈 뭐 그런 거겠지. 어디 눌렀더니 뭐 쑥 내려가기도 하고 낫기도 하고. 그러다가 하나씩 하나씩 지식이 축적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최초로 만나는 의사는 엄마의 손이다. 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지금은 너무 의료가 발달돼가지고 그냥 잠깐 병원 가고 의사 찾고 약사 찾고 그러는데 일차적인 병원은 가정이에요. 가정. 가정에서 돌보는 거겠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전수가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거지 교회에 와가지고 교사들이 백육십팔 시간이죠, 일주일이. 그거 한 시간인데 거기서 무슨 큰 그 교육의 효과가 있겠습니까? 사실 가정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은데 그 시간에 교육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그죠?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신앙적인 전수는 교회에 맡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주일학교가 꽤 오래된지 알죠? 십팔 세기 후반부터 시작된 거예요. 선데이 스쿨이라 그래서 산업혁명 때 애들 하도 그 공부도 못하고 이래가지고 교회에서 글자 가르치신 거라고요. 그러다가 글자만 가르치면 안 될 것 같아서 성경도 가르치고 그러다가 주일학교가 된 거지. 그 이전까지는 교리교육이라 그래서 카테키스무스라고 예배 같이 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교리 성경 훈련시켰죠. 가르치는 거. 그러니까 주일학교하고 이 장년들하고 떨어져서 예배 드린 게 이백 년도 안 돼요. 그 이전까지는 계속해서 함께 드린 거였다고요. 그러니까 최고의 학교는 가정이고, 그리고 최고의 학교는 같이 예배 드리는 거라고요. 그게 역사가 오래지 않고 주일학교가 정상이 아닙니다. 그게 오히려 특이한 현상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뭐 주일학교 교사들이 뭐 전문가도 아니고 거기다가 여러분 자녀들 다 맡겨서 백 퍼센트 될까요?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아, 교육 시스템이 잘 된 뭐 교회에 가겠다고. 그래서 어떤 교회는 내가 볼 때 외국인도 없는데 영어 예배를 드려요. 나 그 영어 예배를 왜 드리나 그랬더니 뭐 인도하는 사람도 영어 잘 못하고 듣는 사람도 영어 잘 못하고 좀 뭐 하자는 건지 내가 이해가 안 되는데 다 영어가 아니에요. 영어 쓰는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그거 왜 그러죠? 어, 강남에 있는 부모들이 원해서 그래요. 애들 영어 가르치려고. 예배의 영어 교육이에요. 아마 애들이 원한 것보다는 부모가 원한 거겠죠. 그게 좋은 시스템이다 그러고. 거기서 무슨 인물이 납니까? 잡초같이 자란 애들에서 인물이 나는 거지. 그렇게 온실 속에서 뭐 가르치고 그래가지고 인물 나올 리가 없겠죠. 가정의 가정, 가정에서 신앙 전수가 이루어지는 거지. 그거 아니라는 거죠. 오늘 시편 칠십팔 편 삼 절 보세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들었어요? 저희도 사 대째 이렇게 믿는 애들까지 오 대째인가? 들어서 한 거죠. 들어서. 들어서 말씀 들은 거고. 그 다음에 전한 바라. 우리에게 전한 바라. 듣고 전한 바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 절 보세요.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후대에 전하리로다. 계속해서 전하고 전하는 거. 뭘요? 신앙과 교육과 우리의 태도들. 이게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 절 끝에 보세요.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계속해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자손 대대로 알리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베트남 선교도 가고 뭐 말레이시아 선교도 가고 뭐 제주 선교도 가고 하는데 자손들에게 전도하셨습니까? 자녀들에게 전도하는 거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바빠가지고요. 그냥 사업에 바쁘고 직장에 바쁘고 뭐 실제로 뭐 교회 일도 바쁘고 해가지고 자녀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꾸만 남들에게 맡기는 거예요. 학원에 맡기듯이. 난 솔직히 말해서 학원에 애들 맡겨가지고 잘 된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여기 학원 하신 분들 계시지만 뭐 그렇게 사명감이 있나? 나한테 사명감 얘기하는 학원 원장님 본 적이 없어. 다 돈을 어떻게 하면 벌까 그 생각하지. 거기다가 애들을 맡겨가지고 된다고?
아닐 것 같은데요? 자녀들 교육은요, 가정입니다. 딴 데 묻지도 마세요. 무슨 학원에서 교육을 시키고 그러냐고요. 좋은 선생님이 있죠. 그러나 좋은 선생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격증 가진 선생님이 자녀 키우는 거 아니라고요. 사절을 보니까 뒤쪽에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 부모들에게 주셨던 그런 체험들이 있고 깨달음이 있거든요. 그거 전달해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저는 그래서 제가 목사니까 우리 자녀들 아빠 체면에 손상되지 않을 정도, 뭐 그 정도. 뭐 그렇게 키웠던 것 같아요. 제가 키운 게 아니라 뭐 우리 사모가 저는 그런, 그런 쪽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야, 집안에 누가 되지 않게. 그거 약간 율법주의 아닌가? 그렇죠. 그런 질문 안 해봤던 것 같아요. 거듭난 자녀인가? 거듭났나? 제가 보니까 굳이 탈선 안 했어요. 뭐 이렇게 깽판 부리고 그런 거 없었어. 그럼 도덕적인 온전함이 거듭남하고 똑같은가? 아닐 수 있거든요. 우리는 도덕적 행동과 거듭남을 구분 못할 그런 모습이 됐던 것 같아요. 어떤 분은 그러죠. 뭐 하나님이 은혜가 있으니까 은혜로 자녀를 잘 키워줄 거라고. 은혜가 세상에서 말하는 건 운이거든요. 자녀를 운에 맡길 부모 있습니까? 그냥 나도 안 믿는 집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믿게 됐어. 그러니까 너도 믿는 집안이지만 안 믿는 집안 같이 커. 그래서 운에 맡길 거야. 그런 부모가 어디 있냐고요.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그런 의미에서 크리스찬 부모가 가야 될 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냥 간단간단하게 봅시다. 첫 번째는 울어야 됩니다. 제가 요즘에 하는 일은 우는 거예요. 뭐 애통하는 거. 팔복 중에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왜? 왜 애통해야 되죠? 그래 하나님의 위로가 있으니까. 오늘 남쪽 유다의 열 번째 왕이 웃시야인데, 웃시야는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이다. 뭐 그런 뜻도 있지만 웃시야는 아사랴잖아요. 원래 이름이 아사랴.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런 거예요. 그게 위로거든요. 울어야 됩니다. 나는 우리 성도들이 많이 눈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그렇게 잘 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자녀들 놓고 울어야죠. 우리 자녀들이 거듭났나요? 그거 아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지신다 그랬더니 그 여자분들이 막 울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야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들아, 날 위해 그만 울고 너희 자녀 위해서 울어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자녀들 위해서 울면은 위로가 있습니다. 그죠? 저는 보니까 그래요. 저도 교육을 잘못 시킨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 애 중에 하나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빠가 제일 기뻐하는 게 뭐였냐 그랬더니 자기가 좋은 직장 가가지고 돈 많이 벌고 그런 걸 얼마나 기뻐했냐. 나 그러지 않았는데 내가 그렇게 보이는가 봐. 그래서 아니라 그래도 잠깐 우겨. 그거 되게 기뻐했대.
나 그때 돌이켜서 울었어요. 와, 내가 그거 아닌데. 나 솔직히 말해서 그래요. 나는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고 성교하고 난 그게 더 기쁘거든. 나 공부 못해도 돼. 깡통해도 괜찮아. 괜찮아요, 진짜. 장애를 입어도 괜찮아요. 나 그, 그거, 그거보다도 예수 잘 믿는 게 더 좋아. 진짜예요. 근데 왜 걔한테 그렇게 메시지가 전달이 됐을까? 내가 되게 세속적이었는가 봐. 나 그 표현 안 했는데 걔가 착각인가? 내가, 내가 잘못했나? 많은 사람들을 거듭난 크리스찬으로 키우려고 노력을 했는데 참 제가 부족한가 봐요. 그죠? 그게, 그게 전달이 안 되고 거듭남이 전달이 안 되고 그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 그런 거를 원하는지 안다고. 그래서 울었어요. 애통해야 됩니다. 엉터리구나. 어거스틴 그 깡패였잖아요. 불한당. 근데 이 암브로스가 엄마 모니카한테 그랬다면서요. 눈물의 자녀를 망하지 않는다. 여러분 자녀 안 망하려면 울어야 됩니다. 뭐 딴 거 없어요. 우는 것부터 시작해야죠. 애통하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토리텔링 해야 돼요. 자기 이야기를 해야 돼요. 저도 이거 잘 많이 못했는데 사 절 뒤에 보세요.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이게 뭐 대단한 일이잖아요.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건져주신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 이야기해야죠. 저희 아버지한테 고마운 게 그거였어요. 우리 어머니보다도 우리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게 도와주신 거, 위기 가운데 뭐 이끌어주신 거. 그거 듣기 싫었는데 자꾸만 하니까 내가 똑같은 거 한 열 번 들었으니까 지금도 기억이 나지. 그리고 우리 아버지 좋았던 게 뭐냐면은요, 실패 이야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오늘 팔 절 보니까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정직하지 못하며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다고. 저희 할아버지가 목사님이셨는데 순교하시기 전에 아들이 셋이 있는데 큰아들은 우리 큰아버지가 아니 할아버지가 보시기에 좀 껄렁껄렁했는가 봐. 그래서 너는 자, 사업하고 우리 아버지는 좀 착해 보이는가 봐. 외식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래서 너는 목사하고 셋째 너는 살아만 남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가 봐요. 그죠? 근데 엉뚱하게 약간 좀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뭐 우리 가족 얘기니까 안 듣겠지 이 설교. 우리 큰아버지 약간 사기성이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되셨어. 그리고 총회장도 하시고. 야 진짜 그래요. 우리 아버지는 생각보다 진실했거든요. 근데 사업을 하시고 뭐 인쇄업 이런 거 하셨어요.
잘 됐다고요. 우리 돈 잘 벌었어요. 나 부족함 없이 컸어요. 정말 현찰이 많아가지고 막 이렇게 쌓여있고 막 그랬어. 진짜 사업 잘 됐어. 교회도 뭐 내가 볼때 네 채는 지었어. 네, 네 곳은 지우고 뭐 굉장히 많이 했어요. 교회 건축 공부하면 우리 아버지 맨날 일, 일 등으로 하고 어머니하고 약속하기로 오백만 원 그런데 가서는 천만 원 그래서 우리 부모님 부부싸움은 헌금 많이 했다고 싸우는 거야. 우리 어머니는 조금 하기를 원하셨고 우리 아버지는 많이 하기를 원하셨고 믿음이 없다 그러면 내가 왜 믿음이 없냐 그러면서 또 싸우고 하던데 그거 보고 살았거든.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교회 건축하면 걱정이 됐어요. 또 부모님의 부부싸움이 시작되는구나. 왜? 헌금 때문에. 아버지는 의논한 것보다 항상 두 배 했거든. 우리 아버지는 헌금 이 등 되는 꼴을 못 봐. 누가 와서 육백만 원 그러면 경매 같아. 칠백, 팔백. 그래서 꼭 일 등을 하고야 말아. 근데 하나님이 그거 다 채워주셨어요. 뭐 크게 부자로 살지는 않았지만 헌금에 있어서는 우리 부자였어요. 성결교회 가서 물어봐요. 항상 일 등이었어. 그랬다고. 그랬는데 아버지가 자기 딸이 이제 불순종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할아버지가 목사 되라 그러는데 목사를 안 했거든요. 사실은 말로는 우리 어머니가 무지하게 반대했어요. 뭐 이혼하자 그러고 너 뭐 네가 부름 받았지 내가 부름 받았냐 뭐 이런 식이었어요. 지금도 이렇게 남자가 헌신하려고 그러는데 아내가 반대하는 분들이 있죠. 그 총각 때 헌신했으면 되지 뭐 결혼한 다음에는 묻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왜냐 같이 가야 될 길이니까. 하여튼 그래서 우리 아버지 제 기억에 오십 세까지도 후회했어요. 계속. 잘 돼도 후회하는 거야. 그러면서 저 끌고요. 그 서울 예고라 그러죠. 서울 예고 그 뒷산. 옛날에 삼각산이라 그랬는데 그 평창동 거기 올라가서 막 기도하고 그랬다고. 나는, 나는 왜 끌려갔는지 모르겠어 거기서. 그래서 한 남자의 고뇌를 봤어요. 난 특별히 삼십 대, 서른다섯 살까지는 진짜 심각했어. 우리 아버지 머리 도는 줄 알았어. 거기서는 막 뜨거워서 눈물 펑펑 흘리고 내려와요. 나는 이제 주의 길을 가겠다고, 목사하겠다고. 그러다 집에 오면 또 깨지고 또, 또 없었던 일로 하고. 맨날 그 반복이야. 난 다 봤거든요, 그거. 산에서는 불 같았다. 내려오면은 뭐 다 깨지고. 한 달에도 한 네다섯 번 그랬어요. 네다섯 번. 아버지가 속 얘기 다 했어요, 그때. 음, 나 괴롭다. 야, 내가 순종하지 못해서 힘들구나. 그때 그냥 즉각 순종했어야 되는데 내가 양다리 걸치다가 이렇게 됐다. 괴로움, 뭐 아픔 이런 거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지만 저는 대학교 사 학년 때 조선왕조 오백 년 임진왜란편 그거 보다가 갑자기 내가 하고 말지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저는 헌신이 되게 빨랐어요. 이유가 뭐냐? 아버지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금방 배웠어요. 아, 이거 머뭇거리다가 나도 삼십 대, 사십 대 저러고 되겠구나. 아무리 잘 돼도. 그래서 아버지가 실패하고 괴로워했던 거를 얘기해 준 게 저한테 큰 도움이 됐어요. 진짜 도움이 됐어요.
제가 아버지고 우린 딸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딸들하고는 또 그런 얘기 좀 하기가 그렇더라고. 내가 아들이었으면은 내 속 얘기 다 해줬을 건데. 애들은 들을 생각을 안 해. 맨날 그 엄마한테만 가가지고 무슨 노닥거리고 맨날 뭐 쇼핑이 어떻고 이러니 내 머리가 아파 죽겠어. 나 조금 전에 화가 났어요. 찬송가 백구십구 장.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왜 아버지 노래는 없어? 우리 남전도에서 돈 모아가지고 어, 아, 아버지 노래 만들면 좀 후원해 줍시다. 어, 노래 하나 만들어야 돼. 꼭 만들어내고야 말겠어. 그치? 아버지 어깨 위에 올라타 뭐 이러면서 이런 거 이거 만들어야죠. 아버지 함께 성교 가는 거 뭐. 이게 아버지 찬양이 없어요. 그죠? 이야기해 줘야 돼요. 애들한테 이야기. 저는 이야기를 해줄 마음이 있는데 몰라요. 막 바빠서 그런 바빠 바빴겠지. 바쁜 거는 나쁘다며. 바빠, 나빠 그랬던 것 같아요. 기억할 만한 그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부모들이요. 크리스찬 부모라고 완벽한 거 아니거든요. 완벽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발버둥 친 거를 전해줘야 된다고. 나 말씀대로 살라 그러고 하나님 뜻대로 살라 그러는데 이 죄의 습관이 너무 크다야. 유혹이 너무 크다야. 이거 못 이기는 거 어떡하냐. 로마서 칠 장 같아. 내게 두 개의 법이 있는데 야 마음으로 이거, 이거 좋아하는데 죄가 나를 끌고 가. 그런 얘기를 해줘야죠. 야 그런데 내가 이렇게 해서 일어나게 됐다. 칠 절이 그거 아니에요? 넘어지는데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부모는 그 얘기 해주면 돼요. 완벽한 모습 보여주라는 얘기가 아니라 넘어지고 넘어져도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얘기 그거예요. 그거. 그게 스토리텔링이 돼 있어야 된다고. 자녀들에게 그 얘기 해줘야 됩니다. 울고 스토리텔링 해주고. 그게 부모가 할 일이에요. 가정예배 그래서 중요하죠. 가정예배 드리면서 계속 가르치십시오. 실패를 말하십시오. 나 이렇게 넘어졌다고. 자녀들에게 큰 유익이 됩니다. 저는 뭐 잘 됐다 그러는 것도 유익이 됐지만 별로 기억이 안 남아요. 근데 고뇌하고 넘어진 이야기가 제 인생에 진짜 도움이 됐어요. 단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그건 있었거든요. 그게 부모가 할 일이에요. 크리스찬 부모가 가야 될 길입니다. 세 번째는 자녀를 쳐다볼 때 죄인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자녀 예쁘죠? 지금도 이렇게 주일학교 학생들 돌아다니면 얼마나 귀엽고 그렇습니까? 근데 죄인이에요. 걔네 죄인이라고. 요즘에 세상 물결이 들어와가지고 교회 세상 교육학 같은 게 이렇게 들어와요. 뭐 애들 혼내도 안 된다 그러고 뭐 훈계도 안 된다 그러고 누가 그런 소리를 해? 누가?
그리고 교회 질서 안에서 해결을 안 하려고 그러고, 그걸 뭐 교회에서 교회 질서 안에서 해결 안 하는 것을 은폐한대. 누가 은폐한대? 여기 교회예요. 고린도전서 같은 데 읽어봐요. 그거 세상 법정에 들고 가지 말고 교회 순서가 있잖아. 마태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순서. 교회 내용 하나도 모르면서 멋대로 떠들면서 하나님 백성이 뭔지도 모르고 자녀를 바라볼 때 죄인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 이십이 장 십오 절 보니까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낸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미련하다, 이게 죄거든요. 아이의 마음에는 죄가 있습니다. 미련함, 죄악이 있어요. 근데 징계하는 채찍이 멀리 쫓아낸대요. 그러니까 애들 오냐 오냐 하고 예쁘다 예쁘다 해놓으면은 징계하는 채찍이 없으면은 애들 죄악에 빠져버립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오 절 보니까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피눈물이 나봐야 알지. 그죠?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제멋대로 놔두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패와 악에 빠지게 되고 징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엘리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 섭섭한 얘기 전혀 안 했어요. 그냥 야, 소문이 좋지 않다. 이 징계가, 훈계가 필요한 건데. 그러다가 망했잖아, 이 집안. 엘리도 죽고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다 죽고, 뭐 임신했을 때 며느리가 애 낳았을 때 힘주고 나니까 이가봇 영광이 떠났다. 말씀 떠나서 지멋대로 키우면 이 꼴 될 겁니다. 이가봇 영광이 떠난다고요. 다윗, 다윗은요 왕으로서는 훌륭한지 모르지만 좋은 아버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들에게 훈계가 없어. 암논 그놈도 훈계가 없고, 두 번째 빨리 죽었는가 봐. 뭐 별로 얘기를 안 하고. 세 번째 아들이 압살롬, 그놈도 논팽이고. 근데 훈계도 안 하잖아. 넷째가 아도니야, 그 열왕기 하 일 장에 나오잖아요. 솔로몬에게 덤비다가 약속 저버리다가 죽잖아요. 열왕기상 일 장 육 절을 보니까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다윗이죠. 네가 어찌하여 그리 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다윗이 한 번도 섭섭하게 아들에게 얘기한 적이 없대. 그래서 죽었어요. 나는 자녀들에게 한 번도 섭섭하게 말한 적이 없어. 그럼 그 자녀 죽이는 아버지예요. 죽었다고. 자녀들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이듯이 자녀들도 죄인이에요. 그래서 죄인 다루지 다뤄야 돼요. 죄인에게 필요한 거는 죄인에게 필요한 거는 구원자 되신 예수님 필요하다고. 죄 씻음이 필요하다고. 병자에게 필요한 건 의사가 필요하다고. 예수님 필요하다고. 죄인이에요. 예쁘고 착한 애들 아니에요. 죄인이라고. 죄인에게 필요한 예수님 십자가 붙들어야 됩니다. 자녀에게 십자가 교육시키지 않으면 망할 죄인 되는 거예요. 자녀들 죄인으로 보십시오. 그러다가 징계하라 그랬더니 뭐 야구방망이로 패고 그러란 얘기가 아니에요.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보니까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잔소리하듯이 노엽게 하고 이율배반적으로 하는 거 아니라는 거죠. 골로새 삼 장 이십일 절도 마찬가지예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낙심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자녀들은 알거든요. 아버지, 어머니 마음이 저게 하나님한테 진실함인지 아니면 그냥 승질나가지고 저러는 거지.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게 하라. 노엽게 하지 말라. 이게 중요한 겁니다. 부모에게서 영향받은 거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다 보니까 제일 큰 영향 신앙이에요. 부모 신앙이 자녀들에게 전수됩니다. 신앙. 그리고 말투예요. 말투. 말투. 제가 옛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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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목사 할 때 겪었던 건데, 부목사도 짧았기 때문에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어느 집에 심방을 갔는데 신반포에 있는 어느 집에 그 집 꼬마 놈이 내가 옛날에 초등학교 때 가르쳤던 놈인데 엄마한테 그러더라고. 엄마, 전 목사 왔어. 내가 그거 왜 그때 인상적이었냐면, 아, 부모가 맨날 지들끼리 얘기할 때 저렇게 얘기하는구나. 약간 들은 대로 얘기해요. 전 목사님 오셨어. 뭐 이렇게 하는 집이 있는 반면에, 야, 그 목사는 어떻고 어떻고 맨날 그래, 그랬는가, 말투가. 알거든요. 그 부부의 말투를. 말투 그대로 전수됩니다. 애들 싸가지 없는 애들 보면 부모가 싸가지가 없어요. 왜? 말투 그대로 전, 전수돼. 말투. 불평불만하는 거. 내가 죄인이듯이 우리 독을 전수하면 안 되고, 죄를 전수하면 안 되고, 똑같이 내게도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필요했듯이 우리 자녀들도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죄인으로 바라보고 같이 손잡고 우리 다 죄인이잖아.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 바디매오의 기도, 초대교회의 기도, 우리 가정의 기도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경험을 공유하십시오. 예배, 기도, 선교, 같이 가자고요. 같이 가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완벽하지 않다 그랬죠. 제가 볼 때 우리 자녀들 가운데 그래도 좀 괜찮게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 했더니 제가 별로 이렇게 본이 되는 아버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문제도 많았고 그랬었는데 그냥 애 데리고 예배 데리고 다니고 성교 데리고 다니고 결국 내가 잘 가르치지 못했지만 그거 하나 남더라고. 그랬더니 그게 큰 유익이 돼요. 근데 한 애는 뭐 이렇게 엄마가 싸고 놀아서 그런지 모르지만 성교를 안 보내, 이상하게. 그랬더니 성교 안 가는 체질이 돼버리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깨달은 게, 아, 이게 되게 중요한 거구나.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데려가는 애가 있었고 대학교 사 학년이 돼도 안 가는 애가 있고. 그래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우린 그러잖아요. 애들은 니네는 집에서 있어. 그리고 또 이렇게 저녁 예배 드릴 때도 여기 이제 애들이 조용하네. 조용해서 조용한 거. 밖에 놀고 있을 거야, 애들 지금. 아까 롤러 타고 막 그러더라고. 사랑이, 하랑이 있어요? 어, 있구나. 어, 있구나. 아까 오다가 봤는데 롤러 타고 있어. 부모는 그렇지. 우린 예배 드리고 너네 나가, 나가 놀아. 그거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 같이 만들 수 있고요. 그 아도니야 같이 만들 수 있다고. 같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제가 철야 끝나고 나면 제일 보기 좋은 게 어떤 부부, 저 끝에 맨날 있잖아. 그죠? 애들 재워놓고 같이 예배 드리고. 저도 옛날에 조용기 목사님 그 서대문 가, 가만히 집회 있을 때 딱 기억 하나도 안 나요. 근데 거기 데려가서 맨날 그 강대상 옆에서 잤던 기억나. 잤던 기억. 그게 제 신앙에 되게 도움이 됐어요. 애 재워도 교회 데리고 나와서 재우는 거 중요한 거고, 뭐 물질도 힘들고 시간도 힘들지만 애들 데리고 성교 가는 거, 그게 다 남는다고요. 그게 큰 능력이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그 부활장이잖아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으니. 일차적으로 자녀에게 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좋은 자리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고뇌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소망을 두면서 발버둥 치고 있느냐, 그거죠. 그리고 또 헌신하는 거예요. 헌신해서 깊이가 나온다 그랬죠. 막 헌신하는 거예요. 과도하게 헌신. 그럼 깊어진다고. 아, 저렇게 해서 깊어지는 거구나. 그걸 깨닫는 거죠. 부모가 맨날 뭐 비 오냐 그러면 수요일에 비 오면은 오늘은 온라인 예배. 그 자녀도 그럴 겁니다. 온라인으로 연애하고 온라인으로 효도받고 온라인 장례식 할 거예요. 현장에 데려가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데려가는. 우리 다 부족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요즘에 자녀를 놓고 이제 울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게 오히려 감사가 되더라고. 그래도 울 자녀가 있으니 얼마나 좋나. 그리고 우리 교인들은 참 성도들이 좋아요. 울어야 될 성도들이 많아. 참 좋아요. 속 더럽게 속여요. 그래서 좋아요, 그게. 뭐 훌륭하신 분들 많이 있지만.
어떤 분들 정말 고집도 세고 막 그래. 자기 주장 있고. 그래서 뭐 할 게 없어 내가. 설교해도 안 되고 기도해도 안 되고 아, 당장은 안 된다고 당장은. 오는 거지. 하나님 위로를 구하면서. 근데 그게 감사하더라고. 올 대상이 있다라는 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올 대상을 보여주실 때 기뻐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제가 읽었던 게 시편 구십 편이거든요. 모세의 기도잖아요. 거기 십육 절에 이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어제 저녁에 이걸 기도했어요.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당대죠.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전 이걸 믿습니다. 종들에게도 하나님의 행하신 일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자손들에게 나타나는 축복이 우리 새교회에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는 주를 섬기는 일에 후회가 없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